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에는 백의 감시망을 피해 완벽한 수순으로 흑을 살려야 하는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흑이 이쪽으로 그냥 있는 거는 백이 흑 두 점을 제압해서, 자, 흑이 이제 살려고 해보지만, 자, 이렇게 단수를 쳐도 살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흑 두 점을 좀 최대한 활용을 해볼 텐데요. 자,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백이 이쪽으로 받아만 준다면 흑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자, 흑이 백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를 들어와야 하죠. 자, 그때 흑이 이쪽을 둬서, 자, 나머지 수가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자, 부분적으로 흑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흑이 한 가지, 네, 착각한 게 있는데, 백이 여기를 이제 받아주질 않죠. 자, 바로 이쪽으로 치중을 해버립니다. 만약에 여기를 그냥 막으면은 이쪽 건너가가지고 자체적으로 여기 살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막는 게 아니라 뭐 이쪽 이런 쪽으로 제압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그때 백이 이쪽으로 건너가서, 자, 이렇게 막는 게 선수가 안 돼요. 불행하게도. 자, 뭐 이런 식으로 두거나 이런 식으로 둬도, 자, 이, 자, 이쪽으로 오면은 이쪽으로 두고, 이쪽, 자, 이쪽으로 두면 이쪽으로 둬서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전체가 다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 이번에는 흑이 여기 들어왔을 때 이쪽을 막아볼게요. 이쪽을 막으면은 이번엔 그냥 흑 백이, 자, 이제 좋은 자리에 백돌들이 와 있기 때문에, 백돌이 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해소를 해버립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흑이, 자, 여기 백이 치중에 와, 치중을 가서, 자, 흑이 전체가 또 잡힌 모습이죠. 자, 과연 어떻게 해야 흑이 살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자, 정답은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백 입장에서는 자, 뭐 이, 이쪽을 둘 시간이 없죠. 왜냐하면, 자, 바로 이쪽으로 두면 살기 때문에 백은 무조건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자, 이, 그때 요거 하나 교환을 해놓고 방금 전에 조금 긴 시간 살펴본, 자, 이쪽을 두는 겁니다. 수순이 여기를 먼저 두고, 자, 그 다음에 두는 거죠. 자, 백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둬서, 자, 흑이, 자, 살 수가 있습니다.
수순이 굉장히 좀 중요했죠. 그냥 뻗으면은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하나를 교환을 해놓고 뻗으니까 자, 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백이 이쪽으로 들어와 볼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흑이 이쪽을 둬서 자, 따도 자, 여기 한 집이 만들어졌죠. 동시에 백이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백이 여기 들어오면 자, 요, 여기 대응을 굉장히 잘해서 자, 요, 이쪽으로 일선을 두는 수가 양쪽을 두는 수가 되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둬서 흑이 또 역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양한 변화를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